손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일반 핸드크림 발라서는 <laughs> 그 뭐 사막에 물 한 컵 부은 것처럼 금방 증발해버리고 없어. 그 바세린 정도는 발라줘야지. 아, 왜 이렇게 건조한지 모르겠네. 근데 그거 한몫한 것 같아. 아, 뭐 생긴 거야, 디자인이야, 이렇게 타고난 건데 내가 손이 안 늙어서 그렇게. <laughs> 왜냐면 핸드크림을 너무 많이 발라서. 맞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올해가 들어서 이거 그 편인 도식을 완벽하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 아씨, 일단 식신을 치니까 지금 우리 아들하고 사이가 엄청 안 좋아. <laughs> 내가 이런 적 처음이거든. 아, 그렇게 효자 같은 아들이 와, 도발하고 있어. <laughs> 거기다가 강제로 자꾸 휴식이래. 이제 초입인데 <laughs> 이렇게 힘들면 안 되는데 조금 적응이 안 돼. 항상 그냥 부지런하고 진짜 저 여자는 뭐 미쳤나 <laughs> 진짜 뭐 진짜 동네 그 똥개 마냥 막 오만 동네를 다 돌아다녀야 되고 다 가야 되고 막 할 거 다 해야 되고 이랬는데 뭐 하기가 싫어. 아까 전에 좀 전에 친구 전화 왔어. 그 내가 이렇게 SNS를 하잖아. 뭐 이렇게 영상도 찍고 이런 거를 보면 보고 말면 말지 이렇게 뭐 나 이런 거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안 해. 뭐 할 필요가 없잖아. 근데 이제 우연찮게든 뭐 의도적이든 뭐 이렇게 보는 경우가 있잖아. 그러면은 다들 깜짝 놀래하는 거야. 뭐 원래 좀 별나고 <laughs> 좀 별종인 건 알지만 내 친구가 전화 와가지고 야, 나 우연히 뭐 인스타 하다가 니 봤다는 거야. 내 영상을 봤다는 거야. 그래서 이랬지. 너무 놀랬대. 실망했다는 게 아니라 <laughs> 진짜 놀란 거 있잖아. 헉, 뭐지? 신선한 뭔가 좀 약간 그래 긍정적인. 아, 원래 그래. 원래 어릴 때부터 이렇게 끼는 있었거든. 근데 성격이 워낙 그 내성적이었어. 너무 이제 극신약한 사주이니까 남 시선이나 이런 것도 너무 많이 신경 쓰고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일단 먼저 걱정이 앞서니까 뭔가를 하고 싶어도 제재가 많이 걸리는 거지. 근데 이제 뭐 많다면 많고 아니라면 아닌 그런 나이인데 어쨌든 뭐 내 주위 사람들 또래에 비하면은 너무 산전수전을 <laughs> 너무 많이 좀 어릴 때부터 겪어가지고 그냥 이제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에라이 모르겠다. <laughs> 그냥 그런 거 있잖아.
뭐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너무 이제 혼자 이제 되다 보니까 더 그냥 뭐 이왕 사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자. 그냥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하자. 그게 뭐 남한테 내가 뭐 나쁜 짓을 하는 게 아닌 이상은 하자. 그냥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표현의 자유를 하자. <laughs> 그냥 진짜 이제 식신상관이 제대로 이제 나오는 거지 이제는. 어쨌거나 저쨌거나 일을 하러 왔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기분이 좋아요. 금요일이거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금요일. 무사히 퇴근을 하고 왔습니다. 오늘따라 좀 마음이 춥네요. 그런데 내가 아직까지 있잖아. 혼자 사는 거에 완벽히 적응을 한 건 아니야. 나 어릴 때 혼자 산 적이 있었거든. 근데 그냥 이게 휴게소 같이 정거장 같은 그런 느낌이 있나 봐. 아직까지 이게 좀 그렇다고 <laughs> 누구랑 같이 살고 싶다는 건 아니지만 이 아이러니한 이 감정을 뭐라 해야 되지? 이도 저도 안 되는 거. 복에 겨워가지고. 딸기가 먹고 싶은 건 아닌데 <laughs> 항상 알지. 남으면 나는 내가 집에서 내가 먹는 거야. 제가 잔반 처리를 하려고 가져왔어요. 솔직히 내가 오늘 좀 기분이 꿀꿀해서 오늘 좀 술 좀 많이 먹어야겠다 생각했는데 또 막상 또 집에 오니까 또 피곤하고 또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긴 해. 그러니까 나 그 마음을 좀 알 것 같아. 일하는 남자들이 집에 가서 가사를 안 도와주는 그 마음을 알 것 같아. <laughs> 너무 피곤해. 만사하기 싫어. 이게 달까요? 얘도 있습니다. 아하, 오징어 먹다 남은 오징어도 가져왔어. 살림 잘한다 얘가. 아니, 나 처음 봤어. 이게 있더라. 봤나? 다른 점 봤나? 이게 카스인데 레몬 이렇게 해가지고 어제 우리 꼬맹이랑 편의점 갔는데 이게 있는 거야. 맥주를 사러 간 건 아니야. 지금 뭐 음료수하고 뭐 과자 산다고 갔는데 하나 먹어봐요. 감별사. 근데 허리도 아프고 <laughs> 못 앉아. 가서 좀 먹고 내일 나 쉴 거야. 원래 내일은 쉬는 날 아닌데 좀 쉬자. 하나로 끝날 수 있겠죠. 내일 쉬니까 내일 또 뭐 한 잔 빨면 되지.
오, 상콤. 와, 맛있다. 하, 을사년 2025년 을목도 오고 사화도 오고. 을목은 갑목보다는 현실적인 거 아니야? <laughs> 갑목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사화라는 게 오니까 뭔가 또 내가 했던 거에 대해서 이제 약간은 드러나지 않겠나. 확실히 드러나려면 땡 했지? 뿅. <laughs> 확실히 드러나려면 26년 넘어가야겠지. 부금을 틀어야지. 내가 아는 건 얘기하면 되잖아. 모르는 건 이 주디 다 보고. 내가 성적 취향이 특이한 건 아니야. 그냥 나 일반적인데, 되게 기억이 남는 영화가 있거든. 소녀는 울지 않는다? 그 영화를 왜 봤지? 우연히 봤는데, 그게 너무 있잖아. 좀 이상하더라고. 되게 감동이 아니라 감명 깊게, <laughs> 인상 깊게 남았던 영화가 소녀는 울지 않는다. 그게 뭐 Boys 뭐 Don't Cry인가 뭐 하여튼 그런 영화였는데 보면서 막 짜증나고 화났던 것 같아. 그리고 좋아했던 영화가, 그 영화 좋아해서 사랑을 위하여였나? 줄리아 로버츠 나오는, 맞나? <laughs> 알코올성 치매가 있어서 사랑을 위하여 맞나? 그 영화 너무 좋아했고, 비트 이런 걸 다 좋아했는 거 아니야? <laughs> 비트 너무 <laughs> 너무 감동 깊게, 아, 진짜 너무 너무 너무, 아, 정말 그런 남자 거부할 수 없어 진짜. 근데 나는 그 생각나는 게, 나 어릴 때는 강시 영화가 <laughs> 영화가 아니지, 비디오지. 강시 비디오를 그렇게 유행했었어. 그래서 막 코 막고 막 이래가지고 <laughs> 진짜 숨을 안 쉬면 되는데, 근데 숨을 안 쉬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어려운 거야. 아싸리가 몸뚱아리를 숨기는 건 쉽지, 어디든 들어가 있으면 되는데 이거는 숨을 안 쉬어야 되니까. 그 나는 어릴 때 있다가 도대체 그게 무슨 원리인가라는 <laughs> 제가, 아니 왜 강씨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은 한라봉. 근데 요것도 맛있더라. 뭔가 황금향인가 이게? 나만큼 운동 안 빠진 사람 잘 없을 거야. 나 상 줘야 될 것 같아. 개근상. 물론 뭐 어쩌다 한 번씩은 빠지지만 갔다 와야 마음 편한 거 어떡하겠어. 내일 쉬니까 맛있는 거 먹고 싶다. 금고기 같은 거 먹고 싶다. 굵은 거 있잖아. 아니면은 그냥 얇은 대패 같은 거 먹든가. 돈가스 두 개만 하면 충분하겠지 너.
이왕 먹을 거 뭐 양껏. 와, 너무 많은데. 새우를 듬뿍 먹고 싶어가지고 큰 놈으로다가 새우. 네. 그거 두 개 먹을까 하다가 와, 이게 칼로리가 너무 <laughs> 매력적이어가지고. 새우, 마늘. 담요도 없고 나가는 거야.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동생 만나러 가는 길. 오늘 왜 이렇게 청초하지? 맨정신에 앉으니까 좀 이상하네요. <laughs> 갔다 와서 그대로 앉아서 또 뭐 한 소리 할 수 있어. <laughs> 아, 오늘 제발 맨정신에 와야 되는데. 아, 근데 얘 만나면 이제 친한 여자 동생인데 내가 너무 좋아하는 동생이라서 얘만 만나면 술이 취해. 맨정신에 별로 이렇게 들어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나마 내가 요즘에는 그렇게 필름이 그렇게 막 끊기진 않거든. 가보자. 집에는 못 있잖아. 집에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집에서 뭘 해? 집에 그냥 쉬거나 있는 게 그거잖아. 근데 난 집에 있으면 뭘 해야 되나 봐. 항상 이 뭐 강박관념이 있나 봐. 뭘 꼭 해야 된다는. 그러니까 집에서 할 게 없어. 원래는 피곤하다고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그거, 피곤한 거지. 잠이 오는 건 아니. 그게 그 얘기인가? <laughs> 똑같은 건가 모르겠어. 하여튼, 뭐, 피곤하게 <laughs> 잠 오는 거지. 그게 그 얘기인가 보네. 몰랐네. 아, 오줌 마려. 잠이 오는 게 아니, 잠이 오는 건지 피곤한 건지. 피곤한, 카스를 땄어. 김치가 있나? 김치가 아마 있을 거야. 김치랑 먹으면 맛있겠지. 열려라 참깨. 아, 위하여를 누구랑 한번, 멋쟁이랑 위하여를 한번 해. 아, 이게 진짜 맛있는 건데 먹을 사람이 없네. 위하여. 프랑스. 나는 한국이다. 위하여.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맛있다. 맛있네. 안 맛있는 게. 미안한데 이거 먹어줘. 잘 안 재. <laughs> 나도 좀 취해서 자고 싶어. 잘 안 재. 독해. 독한 여자. 저대로 잘 살고 있습니다. 네. 재밌어요. 사는 게 기대도 되고. <laughs> 아니까 재밌네. 아는 동생이 줬어. 김장김치. 근데 이거 말고 더 맛있는 게 있더라. 나는 정말 갓김치 정말 좋아하거든. 갓김치 아껴 먹는다고 내가 아까 갓김치 먹었어. 진짜 맛있. 와, 너무 맛있. 너무 기나. 우리 엄마가 갓김치 진짜 잘 담았었거든. 엄마 생각나. 아이고, 우리 할맛이 생각나네. 퍼펙트. 매워. 오, 매운 거 잘 못 먹으니까 지금. 원래 잘 먹는데 <laughs> 갑자기 애기 입맛이 나가지고 못 먹게 돼가지고.
탄수화물 좀 먹어야 돼. 너무 안 먹어. 힘이 없어 죽겠어. 이거 뭐 힘 나겠나? 아우, 매워. <coughs> 나는 잘 것이야. 아, 무슨 김치가 맵구나. 네. 잘래. 내가 이 원피스를 15년 된 원피스입니다. 내가 보통 옷 입다가 나는 있잖아. 나는 안 입으면 다 버려. 그 옷이 비싸든 싸든 어쨌든 뭐 사연이 있든 안 입으면 다 버리고 입으면 그냥 무조건 놔둬. 입어서 15년 동안 골동품이. 네, 자기야.